일 인 시위가 아니라 삼성 본관 앞에서 고 최종범 열사의 죽음을 기리고 삼성자본, 삼성재벌, 삼성족벌 그 몸통 이건희의 반노동, 반사회적인 죄악을 폭로 규탄하면서 구속 처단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 귀하신 분들이 오셨습니다. 거제도 삼성중공업에서 부당해고를 당하고 일 년이 다 되도록 삼성중공업 정문 앞에서 부당해고에 대한 원직 복직을 주장하고 삼성중공업 임원들의 그리고 관리자들의 부정을 폭로하면서 지금의 삼성중공업 노동자 협의회 고용 작태를 삼성중공업 노동자들에게 알리면서 민주노조를 건설하자고, 더 이상 나처럼 억울한 해고자가 없도록 끝까지 싸우겠다고 오늘 거제도 삼성중공업에서 삼성 본관 앞으로 와서 집회를 하고 있는 김효섭 동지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하신 과천 철거민들, 삼성물산의 재개발을 명목으로 한 주거권 박탈, 생존권 박탈에 맞서 십 년 가까이 투쟁하고 있는 과천 철거민분들도 오늘 집회에 같이 하고 계십니다. 삼성자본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얘기하고 기업의 윤리 경영을 얘기하고 또 하나의 가족을 얘기하지만 삼성에서 일하는 노동자들, 삼성에 관련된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피눈물을 쏟고 그리고 노동자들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 끝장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삼성족벌 이씨일가에 아무런 개똥 철학도 없는 무노조 경영, 시대착오적인 무노조 경영으로 삼성 노동자들은 미행 감시당하고 도감청당하고 위치 추적당하고 인권이 유린당하고 생존권이 짓밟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반사회적인 범죄행위 누군가는 맞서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불법적인 삼성 족벌 세습 경영 이제 끝장내자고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 이상 삼성 노동자들을 죽이지 말라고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투쟁을 우리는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삼성 노동자를 죽이지 말라고 삼성전자 서비스 노동자 최종범을 살려내라고 이 개새끼들아 싸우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삼성중공업 김효수 동지의 삼성 규탄 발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